애매하네? 너무 커서 또, 시간이 없네.
3초. 여기가 최대입니다.
비벼, 비벼.
어.
아, 이거 안 된다. 좀 떨어졌다. 안으로. 오오오.
오.
<laughs> 거의 마사지 중. <laughs> 전신 마사지.
그러니까 여기 꼬리로만 들어가면 되는데.
아, 오케이. 일단 얼굴만 떨어지면 참, 오, 엉덩이 왔어.
네. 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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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서
왔어. 시간 없다. 다시 들어가야 돼. 아, 그냥 누르려고?
여기 눌러. 응.
오, 오, 이거 뭐야. 다시 빠져갔다.
으아, 여기가 최대입니다.
아, 엉덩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잘하면.
으아!
오, 대박.
우와.
아니, <laughs> 진짜. 아니, 귀여운 거 뽑았어. 제일 귀여운 걸로 뽑았어.
이 귀를 길고 이거 안에도 보여드릴게요.
오, 아, 뽑았습니다. 안 해요? 아, 이렇게 필터. 네.
뽑았죠?
뽑았습니다. 와.